오늘 써볼 포켓몬은 황혼의 갈기야. 157의 고화력에 최상급은 되는 내구, 거기에 약점 케어까지 해주는 특성의 네크로즈마에게 유일하게 부족한 게 스피드라서 황혼의 갈기를 사용할 땐 다들 억지 용의춤을 채용하곤 하잖아. 하지만 얘의 승리 플랜은 용의춤만이 아닌데 칼춤과 약점보험, 거기에 히든 기술 한 방울만 떨어뜨린다면 어떻게든 쓸 수 있지 않을까? 먼저 상대 선봉은 무한다이노가 나왔어. 내 선봉은 황혼의 갈기를 내줬는데 사실 네크로즈마 쓰는 법 상당히 쉬운 편이거든? 이렇게 유리대면이 나오잖아? 상대 교체를 읽고 칼춤을 춰. 그리고 이렇게 분리대면이 나오잖아? 특성 믿고 칼춤을 춰. 그럼 그 즉시 약점보험도 터지고 칼춤도 쓸 수 있기 때문에 알아서 공격 6랭크가 올라가게 되거든. 그럼 지금부터 트릭룸 받고 하고 싶은 플레이 다 해주면 되는데, 심지어 이번 배틀에선 안 나왔지만 rank up 포켓몬들의 천적인 천진몬들? 네크로즈마의 전용기들엔 천진을 씹는 효과까지 있기 때문에 이 정도로 칼춤을 쌓았으면 일방적인 양악이 가능하거든? 디자인부터 화력, 무엇 하나 빠지지 않는 포켓몬을 원해? 그럼 이 sample은 어때?